오늘은 2024년 10월 25일, 오늘이 독도의 날인가요? 현재 영암에 있는 흑염소 농장에 와 있습니다. 규모는 그렇게 크지 않고요. 한 300두 될라나? 정도 되는 농장이고, 원래는 소 농장이었습니다. 소 비육했던 농장 같고요. 좀 규모는 좀 작습니다. 왔는데 1층은 대부분 원래 비육만 하다가 육성, 비육이 아니고 육성만 하다가 번식도 조금 저쪽에 좀 작은 염소들이 좀 있어요. 이쪽에 보면은 이쪽에 좀 작은 염소 한 마리 들어와 있네요. <laughs> 야, 아이고, 야 이놈아, 도망갔습니다. 이쪽에 작은 염소들이, 작은 맴생이들이 좀 있고요. 이쪽까지는 작은 염소들이 있습니다. 이쪽에서는 이제 육성사 같고요. 어우, 이놈 볼때기에 지금, 어우, 저 터트리면 고름 나올 텐데 보이시나요? 숨어버렸네. 이쪽은 육성이고요. 거세들이 됐나 안 됐나 모르겠습니다. 제법 좀 출하할 놈들이 조금 보이기도 합니다. 칸이 많이 비어 있고요. 보시면 기존의 축사를 이렇게 개조했어요. 2층을 보시면 좀 달아매서 이렇게 2층은 완전히 번식만 하는 곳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좀 달아맸습니다. 오늘 사료 배달 왔다가 좀 찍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육성 농장을 구입해서 이렇게 오르는 약간 뭐랄까 얼음길도 좀 있고요. 경사진 길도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올라와서 사료는 다 펐고요. 이쪽은 번식사입니다. 맴생이 새끼들이 좀 많이, 염소 새끼들이 있고 <laughs> 암놈들하고 순놈들만 있습니다. 번식하는 곳입니다. 이렇게 해서 2층으로 개조를 했어요. 그래서 지금 키우고 있는데 한 300마리 좀 될 걸로 예상됩니다. 쉬어보진 않았습니다. 한 250에서 300마리 정도. 순놈들도 큰 순, 종빈, 종모 다 있습니다. 보시면 이쪽에는 분만을 하던 거, 오늘 문을 다 열어놨네요. 어우, 이놈들 작은 놈 나온 지 며칠 안 된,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놈들이 이쪽에 주로 있습니다. 어휴, 저 열심히 처먹는 순놈도 있고요. 어우, 등치가 한 등치 합니다, 저놈은. 와, 저 풀 건초 처먹고 있는 놈은 한 등치 하는 놈 같습니다. 이 구역의 대장 같습니다. 지역장입니다. <laughs> 이렇게 해서 키우고 계시는데 지금은 거의 자리가 잡힌 것 같고요.
농장 뭐 규모는 작아도 뭐 그렇게 할 일이 없는 그런 시스템화된 체계가 좀 잘 잡힌 농장 같습니다. 이야, 출하는 뭐 이렇게 뭐 누구한테 팔고 그런 게 아니라 어떤 식당으로 전량 뭐 이렇게 계약이 돼 있는 곳이 있는가 봐요. 그래서 출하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만약에 시골 가서 염소 오 이놈 한 덩치 합니다. 제법 나갈 것 같아요. 100kg 정도 나갈 것 같은데 100kg 넘을려나 모르겠네요. 오, 진짜 엄청 큽니다. 이런 식으로 한우 농장을 개조를 해도 될 것 같다 생각이 좀 드네요. 이쁘게 작지만 체계적으로 잘 해놓은 농장입니다. 이쁩니다. 이렇게 하기까지 아이디어를 엄청 많이 쓰셨을 거고요. 시행착오가 엄청 많았을 것으로 생각됩니다. <laughs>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오는데요. 저는 지금까지는 염소가 좀 줄었는데 최근에 이제 출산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지금부터 내년 여름까지는 출산의 시기일 것 같습니다. 여름에 봄부터 여름까지 출하를 많이 시키신 것 같아요. 염소가 많이 줄었습니다. 오늘 10월 25일이고요. 금요일입니다. 좋은 날 되시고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. 아유, 자식. 저 새끼 지금 저 오줌 처먹었습니다. 그치? <laughs> 쑥스러운지 이빨을 싹 내밀고 있습니다. 이놈의 새끼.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